다음 한국에너지정보문화재단 대표님 여기 안 나와 계신가요?
예,
예, 대표님, 최성강 대표님은 오씨아이 출신이시죠?
예, 그렇습니다.
그 저 문재인 정부 탈원전 정책의 최고 수혜주로 꼽히는 오씨아이 출신의 대표로 임명된 거는 문재인 대통령 재임 기간 중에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 일 임명되셨어요. 관용 차량 내역을 제가 받았습니다. 이거 수기로 작성된 관용 차량 맞습니까?
예, 예, 맞습니다.
그런데 관용 차량을 병원 진료, 부동산 계약, 이사 준비, 배우자 입원, 이사 전입 이런 데 관용 차량 쓰는 게 이게 도대체 공직자로서 말이 됩니까? 변명하실 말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.
어, 끈끈이 제가 운행일지를 기록하면서요, 개인 카드로 정산은 다 했습니다. 다만 위원님께서 염려하시는 그런 부분을 향후에 관리를 강화하는 방안을 모색토록 하겠습니다.
산자부 실장님 나와 계시죠?
네, 네.
이거 말 안 되는 거 아시죠?
네, 챙겨보겠습니다.
이름만 자기가 넣으면 되는 겁니까? 관용차 쓰면서?
네, 네, 네.
감사하십시오. 조치하시고 결과 알려주십시오.